<coughs> 일단 아직 제가 입힐 간다랑 <laughs> 잠을 자가 잠에서 에어컨, 에어컨을 틀고, 틀고 잤기 때문에 아직 목, 목 감기가 낫지 않았어요. 물을 끓이고 있어요. 된장국을 끓여야 되는데 인덕션에서 저쪽으로 가스불로 옮길 거예요. 네, 주방에서 멀어서 포도주도 한잔 하면서. 네. 그래, 주스에 주스. 포도, 포도 주스에 그냥 사이비. 물 끄고요. 물 좀 옮겨갈게요. 이렇게 이제 주방, 주방 옆으로 가져왔어요. 네, 물 끓이고 이제 그래서 이제 제 아내가 좋아하는 일반 된장 말고, 저는 <clears throat> 토장국을 좋아하는데 제 아내는 미소 된장을 좋아해요. 친일파인가? 이제 일본 된장을 자꾸 먹으려고 해요. 참고로, 참고로 저 옆에 있는 녀석은 저의 친구일 뿐이야. 저랑 아무 해당 사항 없어요. 음식 할 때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가끔 열, 열, 열받으면 한, 한 컵 한 컵씩 먹, 먹어서 먹어버리는 게 참, 참, 잘못됐던 거지. 제가 한 잔씩 먹을 때가 좀 있어요. 열받을 때. 늘 열받는 일이 많지, 우리가. 철부지 아내랑 살다 보면. 예. 미소 된장 한 숟갈, 저기 냄비가 크니까 두 숟갈 넣어야 되고요. 요, 자, 자, 정교하지 않는 우리 자전거풍이, <laughs> 정교하는 우리 자전거풍이 영양고추를 또 당진 고대면 장항리에서 뜯, 뜯어왔어요. 자기, 자기 농가, 농가주택, 주말, 농, 발음도 안 되네. 농가주택 그, 뭐죠? 주말 농장이라고 다 부르는데 자기는 자꾸 농가주택이래. 요거는 제가 부, 부추 겉절이를 담을 거예요. 양파가 지금 다섯 개가 준비되는데, 양파는 껍데기 대충 까는 게 좋아요. 껍데기 영양가가 많다고. 원래 다 전라도 무안에서 양파즙을 만들 때는요, 껍데기째 그냥 넣어요. 껍데기 영양, 영양가가 상당히 많다고 교과서에 나와요. 음식 요리 교과서에 나온다. 이 다진 마늘, 다시마, 예, 냉동 다시마 뿌려놓은 거예요. 파 한 세 뿌리, 네 뿌리 되고요. 청양고추 이게 냉동, 냉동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머니, 어머, 다 어머, 안면도에서, 보통 안면도에서 온 것들이 많아요. 여기 식자재들이. 그리고 이제 자전거포, 예, 저 두둥, 둥그런 박, 예. 그 두부 안무 이렇게 있어요. 무, 된장찌개 끓일 때 무가 좀 필요하고요. 감자도 한 두세 개 필요할 것 같아요. 감자 두 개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어디에 넣냐면 제가 메밀 봉평 메, 메밀 부침가루를 하나 또, 또 준비했거든요. <laughs> 아, 이거 한 번에 세 가지 가지고 같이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그리고 안마에다가 요거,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겉절이하고, 부추 겉절이하고, 저희 집이 지금 오이김치 떨어졌어요. 제가 일주일 만에 집, 집에 들어왔잖아요. 제가 그 경상도 모든, <laughs> 모든 지역은 아니지만 그 대부분의 지역을 돌고 그 순회, 순회 여행했잖아요. 이게 국토 여행이라고 그러는데, 그 충청도 일부까지 이제 울릉, 울릉 대전까지 들려서 제가, 제가 저는 무궁화호 타고 오고, 어, 차가 없더라고. 차가 예약, 예약이 매진됐어. 어, 화상아지는 이제 마지막에 저랑 햄버거 먹고, 마지막에 햄버거 아니구나 저거. <laughs> 핫도그, 핫도그 먹고 커피 먹고, 이제 화상아지는 제가 케이크 선물로 사줬죠. 예. K, 케이티, 케이티엑스 아니라 아이티엑스 만 육천오백 원짜리. 저는 육천 원짜리. 예. 완행. 걔, 걔는 이제 그 친구는 이제 저 나이가 비슷해요. 저보다 조금 어리긴 한데 나이 한 살 그 형 친구도 아니야. 좀 형도 아니야. 그 친구지. 지가 형 까면 까는 거죠. 뭐. <clears throat> 군림하려는 자와 그 섬기려는 자, 예. 입장이 다르긴 하죠. 고춧가루가 조금 더 필요하고요. 예, 다시마, 예, 아까 말씀드렸죠. 다진 마늘, 도, 통마늘 상관없고요. 예. 파, 청양고추, 아까 이거 우리 집 앞에 <laughs> 대골 앞에 그 고구마 쓰는 거 쌈장 소주 한잔 해야지. 기다려라. 알았지? 이거 하나 찍어서 살짝 데쳐, 데쳤다가 그냥 먹어. 그냥 못 먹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살짝 데쳐. 응. 쌈장 찍어서 소주 한잔 해야지. 살짝, 살짝 데쳤어요, 제가. 재미로 하는 거니까. 즐거우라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조금만 먹고 술을 먹고 안주가 되겠어? 삼겹살도 아니고. 참고로 좀 전에 제 삼겹살을 또 쿠팡에 주문해서 내일 새벽 배송으로 또 올 거예요. 제 아들을 위해서. 나머지, 나머지 이제 이 부추, 이 부추 뭐죠? 부추 겉절이에는 참기름이나 들기름 필요하고요. 이 카나리 액젓, 이 멸치 액젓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실당, 예, 올리고당이 필요한데, 나머지 이제 고춧가루 필요하죠. 고춧가루. 그리고 파마늘 양파 필요하고요. 예, 이 정도. 파는 사실 안 넣으셔도 되고요. 있으면 넣고 안 넣으셔도 돼요. 예. 알았죠? 그 정도. 그리고 또 깨소금, 예, 겉절이에 깨, 깨소금 좀 넣으시면 좋고요. 오랫동안 드시려면 깨소금 안 드시면 김치가 금방, 금방 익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래 드시려면 김, 깨소금을 안 뿌리시는 게 좋아요. 참기름도. 참기름도 조금만 뿌리세요. 많이 뿌리시면 금방 산화돼요. 금방 김치가 쉰다 이런 뜻이에요.
일단은 아, 쌈장이 없으니까 여기 미소된장을 조금 찍어서 내 거니까. 소주 반병 반잔을 부어가지고 좀 많아요. 이 컵이 지금 지금 음료수 소주, 소주컵이 옛날에 한때 술 끊었다가 제 저희 집에 있는 소주잔을 다 버려버렸어요. 그래서 소주잔이 없어요, 저희 집은. 제가 참고로 제가 유튜버 아니라서 <laughs> 거치대가 없는 거랑 똑같아요. 이거 이제 아까 금방 데친 거 있죠? 내가 데친 거. 응. 이걸 안주로 먹겠습니다. 잠깐 이거 있으라 하지 없어요. 손이 없어서 한쪽이 지금 스마트폰 들고 있어서 아무 사용할 수 없어요. 다시. 아우, 쓰진 않아요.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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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에서 사온 소주라서 쓰진 않아요. 아우, 좀 남겼어요. 완전히 못하겠네. 너무 양이 많아요. 컵으로 반컵 되는데. 제 노란 그 메리아스가 안 찍혔기를 기대하면서 제 아내는 제 메리아스를 빨아주잖아요. 그러니까 참고로 저희 메리아스는 다 메이커긴 하지만 거의 검은색이 많죠. 락스에 안 담가도 되니까. <laughs> 난 너무 솔직해. 제 미라스는 사실 하얀 게 입을 때 편하죠. 야, 야채 재단할게요. 된장 한 숟갈 이제 먼저, 먼저 푼 다음에 미소, 미소된장, 미소된장 두세, 두 숟가락하고 고춧가루를 좀 넣었어요. 이제 남, 나머지 야채, 야채 이거 넣으시, 넣으시면 돼요. 감, 감자, 감자 두 개 정도, 청양, 청양고추 두 개, 파, 파 한두 뿌리 넣으시면 되고, 무 넣고, 양파, 양파 정도 넣고, 그 다, 다시마, 다시마 좀 넣고요. 다시마도 넣어야 돼요. 다시마 안 넣으면 뭐, 자식도 미원 넣네, 뭐 다시 다 넣네, 뭐 이래 말이 많아요. 자기들은 미원 팍팍 집어넣고 먹으면 라면 스프가 다, 다 엠에스지거든. 그걸 다 먹으면서 잔소리 듣기 싫어서 제가 조미료 얘기는 아예 하지 않잖아요. 그냥 뭐 찌개 소스, 찍어 이거 소스 이렇게 얘기만 하지. 이제 그리고 이제 다진 마늘, 예, 반, 반, 한 숟, 한 숟가락 좀 많고, 마늘 너무 많이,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 많이, 마늘 너무 많이 넣으면 음식 본연의 맛이 많이 사라져요. 이제 그리고 이제 둥근 호박. 제가 목소리가 좀 맛이 갔어요. 이필, 이필이 간다. 그런, 그 친구 <laughs> 자식이 제 에어컨, 에어컨을 밤새 틀어놨다고 여덟 시간, 아홉 시간 동안. 안 돼. 이 형이 잠들었는데, 아, 빨리, 빨리 날게, 에이프라. 기다려라. 잘라봐야 되겠다. 이만큼만 넣어야지. 이만큼만 넣어야지. 많이 넣으면 또 호박을 너무 많이 넣으면 또 호박, 호박 비린내가 나요. 호박, 호박 비린내. 호박도 너무 많이 넣으면 비려요. 비리, 볶, 물론 볶, 볶으면 괜찮죠. 호박을 볶으면 이제 비린내가 사라지죠. 호박만의 비린내. 다시 계산한 다음에 넣을게요. 뭐 여기, 여기 돈 많으면, 돈 많으면 조개도 조개살도 넣고, 뭐 멸치, 멸치, 멸치도 넣고, 다시 멸치도 넣고 다 넣으셔도 돼요. 제가 다시마를 넣기 때문에 있었어요. 돈 많으시면 여기다 사골도 좀 넣고, <laughs> 돈 많으시면 여기다 꽃게도 좀 집어넣고, 예. 뭐 하다못해 흰새우라도 대알 못 집어넣어도 그냥 저 민물새우, 민물새우 너무 맛있는데, 예. 하여튼 넣, 넣을 수 있으면 다 넣으세요. 예. 된장국은 된장, 뭐 된장이 맛있으면 맛있어요. 예. 별, 별 다른 게 별로 사실 중요, 중요하잖아요. 아, 이걸, 이걸, 네. 아, 다음, 만병통치약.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다고 얘기하는 참치, 참치 액, 참치 액젓을 좀 넣게. 참치 액젓을 너무 많이 넣으면 짜고요. 그냥 간장하고 비슷하거든요. 참, 참치, 이게 다랑어, 예. 가스오부시, 가스, 가스오부시 국물이에요. 예. 가스오부시 훈제 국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우, 제가 더워, 더워가지고, 저, 저, 벽걸이 에어컨 하나 켜놨어요. 켜놓고, 저 선풍기도 가장 비싼 선풍기 하나 <laughs> 저희 집에 있거든요. 예. 한일 거. 서큘레이터 큰 거 하나 켜놓고 왔어요. 시, 시끄러워서, 저, 저기, 많이, 많이, 저기, 단수를 들여놨어요. 막, 십 단, 십일 단까지 올라가던데, 십일 단. 맛있겠죠? 이대로 먹어도 몰라. 보는 분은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잖아. 맛있는지 쓴지, 뭐, 이게 개죽인지 닭죽인지 사실 모른다고. 지가 맛있다면 맛있는 거지. 일단 야채 집어넣을게요. 야채요. 재단을 해야 된다고. 제가 거치대가 없어서 이렇게 손을 들고 있어요. 한, 한, 한 손이 지금 장애인이라고 지금. <laughs> 일단 청양고추 먼저 넣고요. 어, 가장, 가장 단단한, 예, 무, 무부터 넣고요. 양파, 그 다음에 청양고추 제가 미리 넣었어요. 예, 말려 있어서 물에, 물에 씻었더니 막 허물허물해졌어요. 그리고 이제 감자, 감자는 이게 제가 까기 싫어가지고 감자 전용 수세미가 있어요. 그릇 닦는 수세미 말고 펑펑을 묻히지 않은 수세미로 깨끗이 닦았어요. 깨끗해. 저 야채하고, 야채만 닦는, 양파하고, 양파하고 뭐지, 당근만 닦는 제가 수세미가 따로 있어요. 파도 사실 마지막에 넣어야 되는데 파도 넣어요. 귀찮아. 뭐 파, 판매용, 판매용 식당이 아니잖아요. 이건 그냥 호박. 호박, 호박이 포인트예요, 사실. 된장찌개에서 가장 중요한 건 호박하고, 호박하고 감자예요. 호박, 감자, 무. 그리고 이제 어, 청양고추 더 들어갔는데 그냥 빼, 빼. 네, 네 개 넣으면 매워. 아까 다진 마늘 처음에 넣었죠? 그 다음에 이제 두부, 두부 넣으시면 돼요. 제가 막 핸드폰이 열받으면 되게 꺼지거든요. <clears throat> 야채 다 넣고요. 네, 무부터 무, 파마늘, 양파, 감자, 이제 청양고추 넣고 이제 두부까지 넣었어요. 두부까지. 고춧가루를 좀 더, 더 넣고 싶은데 애들이, 애들이 있어가지고 참고 있어요. 여기 제가 그 사이에 제가 아 호박, 호박도 지금 호박도 호박도 넣었어요. 호박도. <clears throat> 감자는 세 개 남기는 거예요. 여기, 여기에 여기, 여기 있죠? 내일 부추 감, 부추 메밀 감자전. 예. 요 메-, 메밀 부침가루 있죠? 봉평 메밀 부침. 이거 쓸 때 쓰려고 내, 내 딱, 따끔만 넣은 거예요. 따끔. 나 야, 야채는 끝난 거예요, 사실. 요거는 내일 부, 부, 메밀 부침에 넣을 그 호박이고요. 같이. 그래서 저 메밀만, 저거 부추만 넣으면 맛이 없어요. 뭐 거지도 아니고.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요거 이제 다시 범배. 부인! 잠깐 좀 찍어줘. 이건 비교가 안 되나? 여기, 여기다 놓을게. 알았지? 알았지? 방송 나간다. 알, 알았지? 아, 장갑, 장갑 치고. 사모님? 사랑해요. I love you. 어, 미워하진 않는다고. 사랑, 사랑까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이거 잠깐 비벼줘. 내가 지금 못 한다고. 잠깐 촬영하니까. 이 고춧가루 남은 거 다 뿌려야 다. 고춧가루 여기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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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스 옆에. 가스 옆에 비닐봉투 있잖아. 가스 옆에 오른쪽으로 비닐봉투 있잖아.
그거 막고 있으면 어떡해.
이거, 이거, 아, 이게 왜, 안 보이냐?
이거?
<laughs> 내, 내 궁뎅이가 큰, 내 몸집이 크니까 네가 안 보이지. 저다 놓고 빨리 널린다고 선풍기 틀어놨어. 에어컨 틀어놨지. 잘해서 비벼보세요. 다, 다 넣어요, 그거. 다 흘리지 말고 잘해. 바보냐? <laughs> 야, 뭐 어떻게 마흔다섯 살이 그 김치를 못 담냐? 있을 수 있냐, 이게? 멸치액젓. 멸치액젓 가져와. 저 아내가 담고 있습니다. 제 아내의 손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아주 귀한 아줌마이기 때문에. 예, 공주님이라. 야, 저, 이 간장 액젓 뿌리겠습니다. 둘, 셋. 소금을 안 넣기 때문에 넷. 너무 많이 넣으면 짜요. 나중에 이 차 간을 하기 위해서 한 번에 간을 맞, 다 맞추시면 안 돼요. 예. 누구도 장담할 수 없어. 응. 한 번에 딱 소금 간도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 양파 세 개 들어 집어넣었거든요. 양파를 많이 넣어서 맛있긴 하죠. 예, 청양고추가 몇 개 들었고요. 양파, 파마. 파말, 파는 사실 넣어도 돼요. 파 좀 넣, 넣었거든요. 그냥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깨소금 좀 뿌려, 해요. 빨리 뛰어. 깨소금 저기 있다. 깨소금 참기름 갖고, 계속, 계속, 깨소금 참기름. 그, 참기름 거기 있잖아. 빨리 뿌려. 어우, 말 잘 듣는데. 오늘따라 말을 잘 듣는가? 일주일 만에 남편이 온가, 오니까 좋은가? 야, 바보냐. 잘 뿌려야지. 얼마 안 남았어. 그래, 콱콱 숙여도 돼. 참기름 골고루 뿌려야지. 한 군데만 뿌리냐.
응, 네.
참기름이 별로 얼마 안 남았다고. 아, 상관없을 거 없다고. 빨리. 빨리 좀 시키는 대로 좀 해.
알았어, 할 수 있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고. 바보냐? <laughs> 한 요리 해봤어야지. 평생 사십오 년 살면서 요리, 라면, 계란, 계란후라이만 만들었으니 네가 뭘 알겠냐. 서방님 잘 만나가지고 이 마당새와 결혼해가지고 그냥 흔들면서 뿌리면 되지. 이렇게. 아직, 아직 많이 남았다고. 야, 이거 봐라. 이게, 이게 그래도 하나를 안 하면 열매 하는 건데. 이거만 뿌려. 이렇게 상해. 다 뿌렸냐? 이거 이렇게 고춧가루 다 뿌렸어? 고춧가루 제 엄마가, 엄마가 준 거 많다. 박스로 있다, 박스. 잘 뿌려. 이렇게 흔들면서 이쁘게. 그래. 잘. 됐어. 그만, 그만, 그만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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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여보. 마지막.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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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올리고, 올리고당. 올리고당. 매실, 매실청 아니, 매실청. 매실, 매실청 넣자, 매실청. 또, 또, 또 올리고당 넣으면, 아유, 저 아저씨 또 설, 설탕가루 넣는다고. 빨리, 잘 뿌려. 빨리 기도할게. 둘, 셋, 하나, 이쪽, 이쪽, 이쪽. 하나, 한 번만 더. 저, 저 끝에, 끝에, 끝에. 됐어, 됐어. 그만해. 그만. 이제 장갑 두 개, 두 장, 두 장 끼세요. 위생장갑.
그건 당신 잘하잖아.
아, 나 지금 저거 해야 된다고. 바보냐. 너 욕 먹고 싶냐? 내가 방송에 당신 욕하는 거 보고 싶냐? 내가 당신한테 한 번도 욕해본, 욕해본 적이 없어. 반말. 반말은 많이 하지.
평소에 정리를 하고 살아야지. 이게 뭐냐 그게 그지냐? 아, 여자가 그렇게 지저분하냐. 생활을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잠만 자냐. 아무리 근로 능력이 없어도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너무 철부지라고 부르잖아. 근데 효! 거기 포도주 한 잔에 <laughs> 자꾸 이 포, 포도 그래프 이게 주스 한 잔 먹어라. 주스
네.
그냥 해. 효!
네?
엄마가 요리, 요리, 요리해주는 밥을 먹고, 먹어보고 싶어? 안 먹고 싶어?
음, 아니요.
엄마, 엄마가 절대 싫어? 거기 마이, 마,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어, 그래? 내가 아빠 요, 요리사, 요리를 삼십 년 넘게 했잖아. 너 이제 된장 집어넣으라, 빨리. 효!
네?
빨리 된장 집어넣고 가.
잠시만요.
야, 벌레 생겨, 고자리 임마. 그거 굉장히 고데기 생겨. 빨리 닫어. 농담이고, 이 아빠 참, 이 집안에 고데기가 어딨냐. 장독대도 아니고. 아, 배고파서 제가 배고파서 마, 마치겠습니다. 마쳐야지. 사실 호박, 호박이 좀 적었어요. 호박을 좀 더 넣을게요. 일단은 제가 어, 호박을 마지막으로 더 넣었어요. 이제 오 분만 더 끓이시면 될 것 같아요. 된장을 많이 안 끓이셔도 돼요. 된장 많이 끓이면 맛이 없고, 소고기는 많이 끓일수록 맛있어요. 이게 교과서에 다 요리책에. 요, 요리사랑 오래 살아가지고. 예, 겉절이는, 어우, 잘하네.
나 원래 이게 한식 조리학원 다녔어.
내가 가르쳐줘. 내가 현명이 있잖아.
아휴, 여보, 이렇게 맛있는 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게 이해지. 잘 다시 해봐.
여보, 이렇게 맛있는 음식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게 다냐? 또 하려면 더 해야지.
내가 나중에 감자 피자 산 만들어줄게.
사준다고 지금 사준다고 나 안 먹어. 내가 사주는 안 먹어. 음식은 안 먹어.
사주는 거 아니라 만들어서 줄게.
만들어 맛이 있을까?
맛있어.
그 안에 먹을 수 있을까?
배한정애가 가르쳐줬어.
<laughs> 배한정, 나 배한정 죽은 게 아줌마 싫어해. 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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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일집은 괜찮지. 배일집 죽었나? 살아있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가르쳐준 얘기 한번 해봐. 항상 감사하다고.
네, 항상 감사합니다.
이거 저런 사기꾼 저, 저 엎드려 제일 바뀌네 진짜. 이게 겉절이는 끝났어요. 아, 저희 집이 이제 오이, 오이 김치가 끝났고, 저 보니까 제가 일주일 만에 집에 오니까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신, 신열무김치만 남아있더라고. 에휴, 멸치액젓도 고생했다. 제가 고향이, 고향이 서해바다라서 안면 돌아서 서, 되도록 서해 쪽을 쓰고 있어요. 왜 그래? 왜냐면 이제 고향이는 있어. 정치에는 관심 없고요. 다 끓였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요리는 끝낼게요. 조금 조금 한잔 하니까, 한잔 하니까 알딸합니다. 알딸알딸하네. 제가 일부러 다 고춧가루를 조금밖에 안 넣었어요. 아내, 아내랑. 애, 늦둥이 먹으라고. 늦둥이가 안 좋아해. 매우면 안 먹어.
아빠가 내일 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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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거의 끝났다. 아빠가 내일 요 그래! 아빠가 내일 고, 고기 구워줄게 아침에. 감, 감사합니다 한번 해봐. 감사합니다. 니들은 고기 뺏기 몰라. 그지 같은 놈들. <laughs> 지금 시간이 없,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시간이 열두 시가 넘어, 지금 십 분 빠르니까 열두, 열두 시 오 분 정도 된 거예요. 이제 더, 더 이상 요리하면 살쪄요. 요, 요 부추, 메밀 부침전은요, 호박 부침점에 감자까지 이렇게. 내일, 내일 해야 되겠어요. 시간이 없어요. 그냥 된장, 된장국에다 밥이나 먹어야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요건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 네. Thank you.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 예, 미소 된장국이 끝났고, 소주 저건 제가 먹는 게 아니라서 물어보지 마세요. 예. 기억이 안 나. 저런 거 먹어본 적이 없어. 그리고 이제 다 닫아라. 그리고 영양부추 겉절이는 끝났어요. 네.